91번 풀어 보겠습니다. HDLC 프레임이죠. HDLC 앞에서도 언급을 했던 프레임입니다. 인터넷을 사용하는 환경이든지 아니면 교환기를 쓰는, 교환기라고 하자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죠. 교환기. 그리고 이렇게 교환기에 연결이 되어지는 이런 환경에서 데이터들은 일정한 형식을 갖추고 상대편의 주소를 반드시 갖춰야 되는 어떤 정보 구조가 필요할 텐데, 이 구조를 우리가 바로 프레임이라고 하는 거고, 그 프레임 구조는 가장 많이 쓰는 비트 지향형 프레임은 바로 HDLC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맨 앞에는 flag와 flag를 둬서 이 날아다니는 데이터 간의 혼선을 방지하는 거고요. 동기 유지도 하고 1차 오류를 판단하는 그런 구조가 들어가 있어서 앞뒤는 다 flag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드레스 부분이죠. 어드레스는 해당되는 컴퓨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4번, 5번, 6번, 7번, 8번 우리가 우편 주소가 있듯이 그 번호를 갖다 줘야 바로 교환기가 해당되는 주소로 보내주니까 주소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필요하나요? 컨트롤 부분이죠. 컨트롤 부분이 매우 중요하죠. HDLC 컨트롤에는 I 프레임과 S 프레임과 U 프레임이 있고, 이 I 프레임은 데이터 보내는 그 데이터를 조각 내었을 때 몇 번째 조각이라는 그 조각 번호를 보내는 형태다. 그래서 실제 데이터가 들어있어서 정보 프레임이라고 하는 거고요. S 프레임은 supervisor 프레임이라 해서 패킷에 날아다니는 데이터들의 흐름을 조절하거나 속도를 조절하고 오류를 제어하는 형태가 바로 슈퍼 검사 프레임이라고 그러죠. 오류 감시 프레임, 감시 오류가 검사가 아니라. U 프레임이라는 것은 서로 이 컴퓨터와 이 컴퓨터와 서로 통신을 개시하기 위해서 서로 링크를 설정하고 해제하는 일을 담당하는 거고요. 여기는 설정 모드가 세 가지가 있죠. 정규 응답 모드, 비동기 응답 모드, 균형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조는 컨트롤 부분에서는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information이 들어오죠. 실제 정보가 기록되는 부분. 그 다음에 FCS라 해서 요거, 요거, 요거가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그러한 영역. 그래서 실제로 뭘 쓴다? CRC 알고리즘을 사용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드레스 부분이 맞고요. 그 다음에 제어 영역이 들어와야 되고 정보 영역이 들어와야 되니까 요 세 개의 부분만 바꿔서 물어본 문제군요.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겁니까? 2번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